성경 말씀은 보이지 않는 영원하신 영광의 하나님을 계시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성경 말씀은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과 은혜들을 계시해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 누구이며 무엇을 받았고 무엇을 하며 어떤 삶을 살 수 있는지를 계시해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가족이며 그리스도의 몸이며 군대인 교회를 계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 알수록 영적인 세계의 이해와 지혜를 갖게 되며 이 땅에서의 삶의 지혜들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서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분명하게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믿음의 고백으로 계속해서 말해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누구보다도 탁월하게 되며 여러분의 삶을 지혜롭게 다루게 될 것입니다. 주변에 갈 바를 알지 못하며 해답을 찾지 못하는 자들에게 해답이 되며 방향을 제시해주는 표지판이 될 것입니다. 우리를 지혜롭고 탁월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아멘. 8월 2일 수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분별력과 좋은 판단력. 시편 119편 130절 한글 킹 제임스 성경입니다. 주의 말씀들이 들어오면 빛을 주며 이 빛이 단순한 자에게 명철을 주나이다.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단순한으로 번역된 단어는 히브리어 페티로 바보 같은 또는 어리석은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개방적인, 유혹하기 쉬운이라는 의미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어떤 새로운 생각이든지 받아들일 준비가 된 사람을 잘 묘사합니다. 개방적이거나 유혹하기 쉬운 사람은 어디선가 이 세상에는 세 명의 신이 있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들으면 동의합니다. 그러다 라디오에서 누군가 사실 이 세상에는 5명의 신이 있다 라고 말하면 거기에도 동의할 것입니다. 또 누군가 다가와서 신은 없다며 다른 이론을 제시하면 거기에도 고개를 끄덕입니다. 잘못된 것입니다. 그것은 바보가 되는 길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명철, 이해가 필요하므로 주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들어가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은 명철을 보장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리석음을 쫓아내고 당신에게 지혜를 줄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5절은 성경이 능히 당신을 지혜롭게 만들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할렐루야.
사람들이 올바르게 처신하거나 행동하지 않을 때 그들에게 말씀을 알려주십시오. 말씀이 그들 속에 들어가면 변화가 생길 것입니다. 만약 그들이 소심했다면 그들은 담대하고 슬기롭고 분별력 있고 예리하고 신중하게 됩니다. 말씀이 그들의 삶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지혜롭게 처리하도록 만들 것입니다. 골로새서 3장 16절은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당신 안에 말씀이 많으면 많을수록 당신은 더욱 지혜로워져 다른 사람들과 대화할 때 건네는 말 또한 은혜롭고 탁월하고 사랑스러워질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 수준의 지혜로 충만하며 하나님 수준의 믿음으로 충만하며 하나님 수준의 평강과 사랑으로 충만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읽고 묵상하여 내 안에 말씀이 풍성히 거하도록 하면 할수록 우리는 하나님께서 누리셨던 담대함을 누리게 되며 하나님께서 누리고 계시는 평강과 사랑을 누리게 되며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는 지혜들을 소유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의 실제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심겨지게 되면 우리는 분별력과 판단력으로 충만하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다른 표현으로 지혜롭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이 항상 치우치고 잘못되게 이해하며 잘못되게 해석하고 잘못되게 선택하고 잘못되게 책임짐으로 말미암아 삶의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지혜이며 하나님께서 보시는 대로 보게 하며 하나님께서 분별할 수 있는 만큼 분별하도록 우리를 새롭게 하며 우리를 세워줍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이후에 이전에 비해서 갑자기 공부를 더 잘하게 되었다는 고백을 듣기도 합니다. 이전에 비해서 말씀의 능력과 성령님을 통해서 상황들을 탁월하게 분별하게 되며 판단하게 되고 해석하게 되고 해답과 대안들을 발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 실망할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맞닥뜨리고 있는 상황 때문에 짓눌릴 이유가 없습니다. 말씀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소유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풍성히 거하도록 한다면 모든 면에서 지혜가 충만한 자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란스럽고 어렵고 답답한 상황을 맞닥뜨릴 때 이렇게 고백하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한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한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생각하며 말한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풍성히 거하고 있다. 그래서 나는 지혜롭고, 그래서 나는 탁월하며, 그래서 나는 바른 판단력으로 내 삶을 탁월하게 다루고 있다. 나는 항상 바른 시간에 바른 장소에서 바른 일을 하고 있다. 그래서 내 삶은 항상 위로 가고 앞으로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담대히 고백하며 여러분의 삶의 일들을 지혜롭게 다루어 가십시오. 그렇게 할 때 주변의 사람들이 우리를 찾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서 초자연적인 하늘의 지혜의 빛을 발견하고 도움을 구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더 많은 사람들을 도우며 세워주고 그들의 삶에 신성한 복음의 영향력을 끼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은 변화들을 기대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지혜롭게 만들 뿐만 아니라 나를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을 지혜롭게 만들게 될 것입니다. 우리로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지혜롭고 탁월한 삶으로 이끌어주신 성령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 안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충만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슬기롭고 분별력 있고 예리하고 신중합니다. 나에게는 지혜와 건전한 판단력이 가득합니다. 오늘도 나는 일어나는 모든 일을 탁월하게 처리하고 정확한 판단과 결정을 내립니다. 말씀이 내 안으로부터 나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 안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충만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슬기롭고 분별력 있고 예리하고 신중합니다. 나에게는 지혜와 건전한 판단력이 가득합니다. 오늘도 나는 일어나는 모든 일을 탁월하게 처리하고 정확한 판단과 결정을 내립니다. 말씀이 내 안으로부터 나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영으로 기능하는 고백기도. 나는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이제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하나님과 그분의 은혜의 말씀에 의탁하노니 그 말씀이 능히 너희를 굳게 세워줄 것이며 또 거룩하게 된 모든 사람 가운데서 너희에게 유업을 줄 것이라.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나는 말씀으로 거듭났습니다. 나는 주의 말씀을 기쁨으로 내 영에 받습니다. 말씀이 내 영에 들어오면 나는 세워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세력을 얻을 때 내 능력이 증가되어 내 삶이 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히 나를 굳게 세워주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유업을 누리게 해줍니다. 내가 말씀을 듣고 선언하면 그 말씀이 내 영에 역사하여 나를 세워주며 내 능력은 점점 증가되며 내 삶은 변합니다. 말씀을 받을수록 나는 점점 더 큰 성공을 위해 준비됩니다. 나는 구하는 것마다 응답받습니다. 많은 영혼을 구원하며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나는 내 안에 있는 것들을 인식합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나는 내 안에 있는 생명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생을 가진 자입니다. 영생은 하나님의 생명이며 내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 영생은 내 안에 주어졌습니다. 이 주의 생명은 내 영에 가득합니다. 이 주의 생명은 내 혼에 가득합니다. 이 주의 생명은 내 육체에 가득합니다. 이 영생은 생명을 주는 영입니다. 어떤 질병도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초자연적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그리스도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나는 하나입니다. 나는 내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삽니다. 그 능력으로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나의 탁월함은 그분의 능력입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그분이 내 안에 계십니다. 성령님은 나를 가르치시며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며 지시하십니다. 그분의 지시를 받고 변화할 때 나는 항상 승리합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영혼 구원자로 보내셨습니다. 예수님도 영혼들을 사랑하셔서 그 영혼들을 구원하시려고 자기의 목숨을 내어 주셨습니다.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들을 사랑함으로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나는 복음을 전하고 성령님은 감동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무엇을 말할지 미리 준비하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 그 순간 할 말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와 성령님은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영혼 구원은 사랑의 행위입니다. 영혼 구원은 믿음의 행위입니다.
나는 한 영혼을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며 그를 위해 기도하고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 영혼에 대한 값은 이미 지불되었고 내가 전하는 복음에는 구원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가 복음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그는 승리의 삶, 아름다운 삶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나는 압니다. 그의 삶은 떠오르는 해와 같이 점점 더 빛나 완전해질 것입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영혼 구원은 나의 삶의 이유입니다. 나의 삶의 방향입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아멘.